예. 아마 저 아실 아시는 분 아실 거예요, 그죠? 예. 우리 닭지붕, 예, 닭지붕 언니인데 옛날에는 예, 품바생활 잠깐 하셨어요. 할 때 닉네임이 어우뚱이에요. 예, 어우뚱인데 지금은 오늘은 닭지붕 언니가 아니고 어우뚱으로 나갑니다. <laughs> 예, 우리 어우뚱님, 예, 어서 오세요.
무대를 앞으로 당기고.
됐어요. 응. 이쪽으로 오세요. 네, 우리 닭지붕 언니 고생하죠?
네, 감사합니다. 아유, 안녕하세요. 저는 어우뚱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아유, 그리고 멀리서 오셔주신 분들께 또 감사드리고요. 아, 아, 예. 절차가 복잡하네요. 아직도 안, 세팅이 안 끝나서 어떻게. <laughs> 편지가 언젠데. 아, 근데 멋있는 오빠들이 참 많아요. 예. 예. <laughs> 그리고 참 착실하다야. 마스크도 다 쓰고 계시고. 예. 조금만 들키면은 자, 우리 본원으로 들어갈 것 같던데 많이 안 나와서. 예.
아.
저 못하는 노래지만 네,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예. 모르나봐 모르나봐 내 마음 모르시나봐. 빨간 립스틱 바른 이유, 립스틱을 바른 이유를 모르나봐 모르나봐 정말로 모르시나봐. 빨간 매니큐어 바른 이유, 매니큐어 바른 이유를 어떻게 말로 하나 지금 내 심정을 어떻게 표현하나 이 내 마음을. 살며시 내 손을 잡아준다면 애인이 되어줄 텐데. 모르나봐 모르나봐 정말로 모르시나봐. 좋다.
모르나봐 모르나봐 내 마음 모르시나봐. 빨간 립스틱 바른 이유, 립스틱을 바른 이유를 모르나봐 모르나봐 정말로 모르시나봐. 빨간 매니큐어 바른 이유, 매니큐어 바른 이유를 어떻게 말로 하나 지금 네 심정을 어떻게 표현하나 이 내 마음을. 살며시 내 손을 잡아준다면 애인이 되어줄 텐데 모르나봐 모르나봐 정말로 모르시나봐 정말로 모르시나봐. 차려 경례. 아유, 감사합니다. 박수 주셔서. 네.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. 가슴에 난 내 가슴에 불을 던진 사내야. 미운 사내. 감사합니다. 미운 사내 미운 사내야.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. 감사합니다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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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이쁜 언니 감사합니다요. 잘, 아유, 다 뒤집어 써서 잘은 안 보이는데 마음이 예쁘실 것 같아요. 감사해요. 아유, 엿도 사주시고. <laughs> 우리는 엿 사주는 분이 제일로 사랑스럽고 고맙고 좋으네. 어, 내일 또 만나고 싶고. 아유, 그렇게 같이 오셨어요? 음, 감사합니다. <laughs> 어디 코로나 때문에 어디 가지도 못하고. 음, 텔레비에서는 지금 난리던데. 불안해 죽겠어. 어느 건너 코로나가 어디로 가버려야지. <laughs> 우리한테 붙어서 살라고 했었어. 죽겠어. <laughs> 응. 감사해요.
고개수 빗바다 늘어진 야자수 아래 아름한 해변에서 처음 만난 남극의 아가씨, 가태희 한잔 들차 정들어가는 하이난의 밤. 어서오세요. 분위기에 취했어, 그 사랑에 취했어. 잊을 수 없는 정든 밤이야. 부서지는 파도 소리에 그 둘이서 새긴 그 사랑.